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살면서 우리 모두 한 번쯤은 누군가를 미워해 본 적이 있습니다. 배신당한 친구, 나를 무시한 사람, 이유 없이 상처 준 사람. 그 순간 가슴 속에서 타오르는 분노와 원망은 마치 불꽃처럼 우리의 마음을 태워버립니다. 하지만 그 미움이 결국 누구를 상하게 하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미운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그 미움이 결국 나를 상하게 한다. 오늘은 부처님의 제자가 친구와의 갈등 속에서 미움에 휩싸였다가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어떻게 마음을 풀어가는지 그 깨달음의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옛날 옛적 부처님께는 여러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 한 명인 난다라는 젊은 제자가 있었습니다. 난다는 원래 성품이 순하고 남을 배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제자들과도 잘 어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열심히 따르는 모범적인 수행자였지요. 그런데 최근 몇 달 동안 난다는 큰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침 공양을 할 때도 마음이 무거웠고 저녁 참선을 할 때도 마음이 어수선했습니다. 평소처럼 다른 제자들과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일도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난다는 더 이상 혼자 끙끙 앓고 있을 수 없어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부처님은 항상 계시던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조용히 명상에 잠겨 계셨습니다. 난다는 부처님 앞에 정중히 절을 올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요즘 마음이 매우 괴롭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눈을 뜨시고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난다야, 그대의 마음에 무슨 일이 있느냐? 천천히 말해보거라. 난다는 깊은 숨을 내쉬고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게는 바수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저희는 같은 날 출가해서 함께 수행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서로 의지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왔지요. 난다의 목소리에는 그리움과 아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바수는 저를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작은 일이라도 서로 의논하고 도움을 요청했는데 이제는 제가 말을 걸어도 시큰둥하게 대답하거나 아예 무시해버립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시며 난다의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더 심한 것은 다른 제자들 앞에서 저를 비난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제가 조금만 실수를 해도 난다는 항상 그래, 역시 난다답다며 비웃습니다. 심지어 제가 하지도 않은 일로 저를 탓하기도 합니다. 난다의 목소리는 점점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참으려고 했습니다. 아마 바수에게 무슨 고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말과 행동은 더욱 매서워졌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 친구가 너무 미워졌습니다. 난다는 마침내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밤에 잠들려고 하면 바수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가 저를 무시하던 그 차갑고 비웃는 표정, 다른 사람들 앞에서 저를 모욕하던 그 말들. 생각할수록 화가 나서 잠이 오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수를 마주치기 전부터 벌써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의 얼굴만 봐도 가슴이 답답해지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난다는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면서도 부끄러워했습니다. 참선을 할 때도 마음이 평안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새기려고 해도 자꾸 바수 생각이 떠올라 집중할 수 없습니다. 마음이 괴로워 수행도 잘 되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 미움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미워하는 제 자신도 싫고 그렇다고 이 감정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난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으신 뒤 조근조근 말씀하셨습니다. 난다야, 그대는 지금 미움의 불꽃을 가슴에 품고 있구나. 그 불꽃이 그대를 태우고 있는 것을 느끼느냐? 난다는 고개를 떨구며 대답했습니다. 예, 세존이시여. 저는 잠들 때도 깨어있을 때도 그 친구 생각이 떠나지 않습니다. 마치 가슴에 뜨거운 숯덩어리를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물으셨습니다. 난다야, 그 친구가 그대를 괴롭힌다고 해서 그대를 더 나쁜 사람으로 만들 수 있겠느냐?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어떤 사람인지는 제 마음가짐과 행동으로 결정되는 것이지 남의 말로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왜 그대는 그 친구의 어리석은 말과 행동 때문에 자신의 마음까지 더럽히느냐? 부처님의 말씀에 난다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난다야, 잘 들어보거라. 미움을 품으면 그 불은 먼저 그대의 마음을 태우고 결국 그대의 삶 전체를 병들게 한다. 미움을 내버려 두면 결국 불행이 그대를 삼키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더욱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미움은 어리석은 불이다. 그 불은 바람이 불면 더욱 커지고 결국 주변까지 태운다. 하지만 그 불에 타는 첫 번째 피해자는 바로 그대 자신이다. 생각해 보거라. 그 친구가 그대를 미워한다고 해서 그대의 본성이 바뀌느냐? 그대가 선하다면 여전히 선하고, 그대가 지혜로우면 여전히 지혜롭다. 하지만 그대가 그를 미워하면 그대의 선함이 흐려지고 그대의 지혜가 가려진다. 난다는 부처님의 말씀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움을 끊고 자비를 품어라. 어리석은 자의 행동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대의 본래의 선함으로 돌아오너라. 부처님께서는 계속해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난다야, 그 친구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거라. 그가 그대를 미워하고 괴롭히는 것은 그의 마음이 평안하지 않기 때문이다. 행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는다. 그는 지금 무언가에 괴로워하고 있을 것이다. 난다는 이 말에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대가 그를 미워한다고 해서 그의 고통이 줄어들겠느냐? 아니다. 오히려 그대의 미움이 그를 더욱 괴롭게 만들 수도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대 자신이 고통받게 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를 불쌍히 여기고 연민을 품어라. 그가 지금 고통받고 있다고 생각하며 자비로운 마음을 가져라. 그렇게 하면 그대의 마음이 평안해질 것이다. 부처님의 말씀에 난다는 무언가 깨달은 듯한 눈빛을 보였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제가 먼저 바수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인가요? 그렇다. 이해는 자비의 시작이다. 그리고 자비는 지혜의 꽃이다.
난다는 무릎을 꿇고 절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제 마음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바수의 말과 행동이 제 인격을 흔들게 놔둔 저 자신이 더 부끄럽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바수가 저를 미워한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제가 바수를 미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미움이 저를 더욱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들으셨습니다. 이제 저는 바수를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연민을 품겠습니다. 그는 아직 깨닫지 못한 사람이니 제가 먼저 깨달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가 저를 괴롭히는 것은 그의 마음이 평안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제가 그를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한다면 언젠가는 그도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흐뭇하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래야 한다. 난다야, 마음은 거울과 같다. 먼지가 쌓이면 흐려지고 자주 닦으면 맑아지느니라. 미움이란 먼지를 닦아내고 자비와 지혜의 마음으로 수행을 이어가거라. 시간이 흘러 난다는 점점 더 마음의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며칠 후 바수가 또다시 다른 제자들 앞에서 난다를 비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난다는 속으로 화를 내며 바수를 미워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난다는 바수의 말을 들으며 아, 바수가 지금 무언가 괴로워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바수의 평안을 빌었습니다. 바수가 말을 마치자 난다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바수야, 내가 화가 났다면 미안하다. 내가 뭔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말해줘. 우리는 함께 수행하는 도반이 아니냐? 바수는 난다의 예상치 못한 반응에 당황했습니다. 화를 내거나 변명을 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자비로운 말을 듣게 되었으니까요. 그날 이후로 바수의 태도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난다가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하자 바수도 점점 마음이 누그러졌습니다. 몇 달 후 바수는 난다를 찾아와 사과했습니다. 난다야, 미안하다. 나는 그동안 너에게 너무 못되게 굴었다. 사실 나는 수행이 잘 안 되는 것 때문에 괴로웠는데 그 화를 너에게 풀었구나. 용서해 줄 수 있겠느냐?
난다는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바수야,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다. 서로 도우며 함께 성장해 나가자. 두 사람은 다시 좋은 도반이 되었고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며 수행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미워할 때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나를 괴롭히는 동료, 이해해주지 않는 가족, 상처를 준 친구. 그럴 때마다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미움을 품을 것인가, 자비를 선택할 것인가. 하지만 그 미움이 결국 나를 병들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남이 나에게 상처 줄 수는 있어도 내 마음까지 더럽힐 필요는 없습니다. 미움은 독이 든 화살과 같습니다. 화살을 쏜 사람보다 화살에 맞은 사람이 더 고통받습니다. 하지만 그 화살의 독을 바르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미움을 내려놓고 자비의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변하든 변하지 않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평안입니다. 그리고 그 평안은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만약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미움이 상대방을 바꾸고 있는지 아니면 나만 괴롭게 하고 있는지를. 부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미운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그 미움이 결국 나를 상하게 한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도 자비로운 마음으로 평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